아야야야.
찜질팩 가지고 왔어.
아, 고마워 엄마. 내 이름은 알렉스, 14살이다. 계속 학교에는 가지 않고 있다. 왜냐하면 내 등에는 커다란 등딱지 같은 것이 있기 때문이다. 이 등딱지 같은 것은 거대한 점인 듯하다. 매일 냉찜질하지 않으면 심한 고통이 느껴진다. 이 점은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던 거지?
응, 맞아. 색소성 모반이라고 하던데 넌 점이 생기기 쉬운 체질이야.
아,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놀고 싶다.
그래, 많이 힘들지?
솔직히 말하자면 난 여자애들이랑 놀고 싶어. 학교 친구들은 다 여자친구 생겼으려나? 등딱지가 아니라 여자친구는 언제쯤 생길까? 2주 후.
알렉스, 너 TV에 나갈 수 있대.
어? TV? 내가?
응, 등에 있는 점을 취재하고 싶다나 봐.
이걸 취재한다고? 뭐야, 또 점이야기야? 나는 솔직히 하기 싫었지만 엄마가 추천해서 어쩔 수 없이 취재를 수락했다. 1개월 후.
오늘 TV에서 널 취재한 내용이 방송되는 날이야.
아, 그게 오늘이었나?
응, 어머, 시작한다.
나는 TV 방송에서 기이한 사람으로 소개되었다. 등에 등딱지를 짊어진 소년. 그 이름도 터틀보이. 어? 터틀보이? 터틀보이라니 어쩐지 좀 멋진데? 내용은 어쨌거나 터틀보이라는 단어의 울림만은 마음에 들었다. 2일 후.
여보세요? 네, 네. 생각해 볼게요. 알렉스, 너 TV에 나왔었잖아.
응.
그것 때문에 큰 병원에서 수술해주고 싶대.
우와.
엄마는 단지 너 다니는 병원의 선생님이 늘 수술은 어렵다고 했었잖니. 몸에 꽤 부담을 줄 수 있는 수술인 것 같아서 엄마는 무서워.
아니야. 이건 엄청 좋은 기회라고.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여자친구도 못 사귈 거야. 엄마, 나 수술해준다고 하면 할래.
그렇겠지? 그치만 엄마는 걱정돼.
부탁이야. 꼭 수술하고 싶어.
알았어. 그럼 수술 받아보자.
아싸. 이렇게 해서 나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병원에서 수술을 받게 되었다. 병원에서는 여러 의사로부터 많은 검사를 받았다. 그리고 내 등의 거대한 점은 무사히 제거되었다. 수술 후. 성공해서 다행이야.
정말 다행이야. 너처럼 점이 생기기 쉬운 사람은 뇌에도 점이 생길 수 있대.
뇌에도?
혹시 뇌에도 점이 있었다면 큰 수술이 되었을 거라더라.
그렇다는 건 나는 없었다는 거네?
응, 다행히도 뇌에는 점이 없었던 것 같아.
그렇다고는 해도 상당히 큰 수술이었던 모양이다. 여러 명의 의사 선생님이 두 팀으로 나뉘어서 한 번에 내 등에 있던 점을 제거했다고 한다. 무려 제거한 점의 무게는 5kg이 넘었다고 한다. 엄마, 내 등 이제 깨끗해졌어?
응, 그렇지만 앞으로도 몇 번 정도 인공 피부를 이식한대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
그렇구나. 빨리 깨끗해진 등을 보고 싶어. 한 달 후. 예상했던 것보다 태어나는 날이 빨리 다가왔다. 뒷모습을 보려고 거울을 맞대고 등을 보자.
우와, 엄청 깨끗해졌잖아. 나는 펄쩍펄쩍 뛰며 좋아했다. 상처는 약간 남아있지만 이제는 그 거북이 등딱지 같은 거대한 점은 없어. 깨끗한 등을 얻었어. 수술이 끝나고 6년 후 나는 대학생이 되었다. 지금은 캠퍼스 라이프를 마음껏 즐기고 있다. 거기 예쁜 숙녀분들 잠깐 시간 있어요?
무슨 일이죠?
혹시 터틀보이라고 알아요?
터틀보이? 아, 기억났어. 예전에 TV에 나왔었던 그애 말이죠? 본 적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래서 말인데 사실 그거 내 이야기예요.
우와, 정말요? 유명인이네.
이런 식으로 나는 여자애들에게 마구 헌팅을 했다.
그럼 지금은 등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?
궁금해요?
당연히 궁금하죠. 우리 다음 수업 휴강이기도 하고 카페 같이 갈래요?
좋아요. 이야기 많이 나눠요. 나는 내 과거의 인지도를 활용해서 성공률이 높은 헌팅 방법을 고안해냈다. 이 헌팅 방법 은근히 잘 먹힌단 말이야. TV에서 방송되었을 당시 터틀보이라는 단어에 임팩트가 있어서 다들 기억하고 있단 말이지. 있잖아, 우리 연락처 교환할래?
좋아. 응, 나도 좋아.
내 인생은 14살까지 정말 힘들었다. 그렇지만 지금은 인생 최고로 즐겁다. 이것은 터틀보이로 방송에 소개해준 TV와 수술해준 병원 덕분이다. 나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도와줘야지. 둘 다 1학년이야?
응, 알렉스는 2학년이지?
어, 맞아.
그럼 이수하는 거 알려주면 안 돼? 꽤 고민하고 있거든.
오케이, 나한테 맡겨줘. 좋아, 우선은 눈앞에 있는 사람부터 도와주자고. 뭐 흑심이 있는 건 비밀이지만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모두의 솔직한 댓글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줘.